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홀로라이브 가득 문제에서 인간세계로 찾아온 네코마타 TCG VTuber 아카메 코네 인사드립니다. 오월 이십칠일 방송 시작했고요. 오늘도 언제나처럼 여덟 시 십 분에 선착순 일곱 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스타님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 건강해 좋은 밤입니다. <coughs> 아, 감기약을 두 번째 처방받은 것도 거의 다 먹어왔는데 기침이 진짜 어, 더럽게 안 났네요. 예. 목 부은 거는 난데 기침이 안 나. 자, 여러분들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셨나요? 저는 오늘 그냥 회사 갔다 왔습니다. <laughs> 그냥 회사 갔다 왔습니다. 네, 회사 갔다 와가지고 이제 카드 몇 개 좀 정리를 좀 했어요. 듀에마 정리했고 홀로 정리했고, 네, 근데 홀로는 <coughs> 홀로는 정리 좀 더 해야 되고 정리하기 아직도 남았고, 에, 또 뭐 정리했지? 어, 디지몬 정리했고, 응, 응. 이제 디지몬도 테리어몬 카드들은 이제 있어갖고, 어, 카드들은 있어갖고 슬리브 작업을 해야 되는데 <coughs> 씌울 슬리브가 지금 남는 게 없어서 <coughs> 그게 문제네요. 슬리브를 뭘 씌워줘야 되나? 이왕이면 좀 초록초록한 거로 해주고 싶은데 테리어몬이니까. 다시 글판 카드에는 뭐 해놨더라? 에, 이거 카드인가? 아닌데 이거 펜릴인데? 으아! 이건가? 어, 이거다. 여기다가 뭐 씌워놨더라? 아, 그냥 집에 남는 병라막노 슬리브 씌워놨구나. 병라막노 하지도 않는데? <laughs> 이 슬리브는, 이 슬리브는 왜 있었던 건지? <coughs> 혹시 채팅창이 오늘 또 고장났나요? 자주 고장나긴 했는데 어, 그건 아닌 것 같네요. 채팅창이 고장난 것 같진 않은데 오늘 다들 늦는구만. 화요일이라 그런가? 에, 만약에 <coughs> 음, 여덟 시 십 분 될 때까지 추가적인 신청이 없으면 오늘 방송은 그냥 캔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십이 분 후까지 에, 네 분이 되지 않는다면 캔슬하도록 할게요. 네 명까지 와주시겠지. 에, <laughs> 네 분까지 와주시겠지. <coughs> 오늘 원래 방송 있는 날인걸. 어, 오늘 원래 방송 있는 날인걸. 아이, 기침 왜 안 낫는 거요? <coughs> 예. 앞으로 이런 거를 좀 정해 놓긴 해야 될 것 같아. 어, 신청 인원 네 명 안 되면은 방송 캔슬, 어, 이런 거를 고정적으로 정해놔야 될 것 같아. <coughs> 네. 아, 오늘 날씨 되게 더웠어요. 그쵸? 햇빛도 되게 세고, 어, 해도 쨍쨍하고, 날씨도 되게 덥고. 그, 저, <coughs> 조금 아래쪽으로 가면은 구름 가득 끼고 해도 하나도 없어, 없고 바람도 잘 시원하게 불어서 괜찮았다고 하는데 왜 내가 일한 곳은? 왜? <laughs> 내가, 내가 일한 우리, 우리 회사 동네는 왜? 구름 한 점 없고 해는 쨍쨍하고 날씨는 덥고 뜨겁고 왜? 우린 왜 그런 거야? <coughs> 날씨는 더 억까당했어. 무슨 날씨 아이도 아니고. 오늘 부산은 시원했습니다. 아, 진짜요? 오히려 부산이 시원했다고? 음, 아, 그래, 그래. 그 남부 쪽으로 가면은 구름 끼고 바람 불어서 시원했다고는 하더라고. 근데 왜, 어, <laughs> 왜 우리 쪽은?
음. 심지어 저 회사 제가 근무를 야외에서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. 그래서 야외에서 근무를 하는데 <coughs> 저희 회사에서 그 차 타고 한 시간 정도밖에 차이 안 나는 동네는 구름 끼고 시원, 바람 불어서 시원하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왜 우리 회사는 어 <laughs> 최대 이십삼 도였습니다. 이십삼 도? 뭐 우리가 이십일 도였는데도 그렇게 덥고 뜨거웠는데? 아, 물론 제가 더위를 잘 타는 건 이- 있긴 하거든요. 더위 되게 잘 타는 게 있긴 한데 우리, 우리 회사 동네가 이십일 도였는데 이십삼 도에서 시원하셨다고? 대, 대체 부산 분들은 어떤 삶을 살고 계신 건가요? 여름 되면 더 더워지시는 거 아니야? 당장 유월 중순만 돼도 엄청 더워지실 거 아니야, 그러면? <coughs> 그게 맞아요? <laughs> 그게 맞아요? <laughs> 아니, 제가 인천 거주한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. 회사는 다른 지역이긴 한데 인천도 그 <coughs> 유월 중순에서 칠월, 아, 팔월 중순 요때까지는 막 낮에 사십 도 찍고 그러는데 그럼 부산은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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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높은 거 아니에요? 부- <coughs> 막 우리 인천, 부산, 우리 막 인천 사십일 도, 사십이 도 이럴 때 부산 막 사십, 사십육 도 이런, 이러는 거 아니야? 이 정도면? 과 크리트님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 건카메 전밤입니다. 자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팔 분 후까지 신청 인원이 네 명 이상이 되지 않을 경우 오늘 방송은 캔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방송을 아예 캔슬할 거예요. 네, 아예 캔슬할 겁니다. 그러고서 어, 이거는 제 잘못이 아니기 때문에 <laughs> 다음 주에 휴방 하루를 반납하거나 그런 거는 예, 음, 없습니다. 예. <laughs> 다음 주는 원래대로 휴방 세 번 할 거예요. 반팔 입고 있어서 그랬을지도. 아, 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 나는 회사 유니폼이 그거 <coughs> 아직까지 조금 저거거든요. 아직까지도 춘추복을 입거든요. 그래서 그럴 수도 있겠다. 어, 우리도 이제 아마 다음 달, 그러니까 정확하게 다음 주죠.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저거일 텐데, 어, 우리가 하복이라는 게 따로 없어서 그냥 저거 춘추복이 저거거든요. 춘추복 유니폼이 그냥 자켓이거든요. 그 자켓만 그냥 벗으면 돼가지고 우리도 아마 다음 주부터는 그렇게 할 것 같은데, 아, 그래서 그럴 수 있겠다. 그러네. 춘추복도 어느 정도 두께가 있기 때문에 어, 어, 어. 그것 때문에 좀 더 더울 수 있겠다.
그러면은 다음 주에는 그냥 나는 통풍되는 긴팔 입으면 되겠다. 반팔도 괜찮긴 한데, 어, 반팔 입으면 벌레 엄청 물거든요. 이제 그 동네가 팔방이 산으로 둘러싸인 동네라 <coughs> 그래서 모기가 엄청 많아서, 네, 반팔 입으면은 저게 모기가 엄청 물어가지고, 아니 뭐 사실 통풍, 통풍 긴팔 입어도 비슷하긴 할 텐데, 그래도 어, 팔, 팔에, 팔이 그 해, 햇빛에는 덜 타니까, 어, 막 피부 까맣게 타잖아요. 그래서 그게 이제, 어, 긴팔 입으면 그래도 덜 타니까, 어, 어, 그나마 통풍되는 긴팔이 낫겠다. <coughs> 다음 주부터는 그렇게 입고. 음, 음. 야, 근데 그러면 이제 오늘이 화요일일까? 수, 목, 금 하고 이번 주 토요일 특근이 있을까? 토요일까지 나흘 동안 저 두꺼운 춘추복을, 와우. 와우. 나 익는 거 아니야? <laughs> 나 내 체온에 막 그 찐 고기가 되는 거 아니야? 찐 고양이 고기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고양이 찜 진짜? <laughs> 와우. 오, 와우, 오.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거는 여름 전에, 예, 제 일하는 곳에 아무리 야외여도 중간중간 쉴 수 있는 그 부스를 하나 만들어 주셨거든요. 그 부스의 에어컨을, 예, 여름 전에 고쳐 주셨습니다. <laughs> 예, 다행히도 예, 고쳐 주셔가지고 그나마 다행인데, <coughs> 그렇다고 지금 에어컨을 틀 날씨냐 그러면은, 예, 제가 퇴근할 때쯤에나 돼야 에어컨을 틀어도 될 만한 그런 더위가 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의미는 없는데. <laughs> 아, 그리고 이거 마감 요거 이제 저희 방송 일본 분도, 일본 분들도 한 두 분 계시잖아요. 저 디엠 해주시는 분들 두 분. 그분들을 위해서라도 요거를 월, 일, 마감 이거를 한글 말고 차라리 여기, 어, 요거처럼 저 뭐야 디코 채널들처럼 뭐 옆에 영어를 쓰든가 해야 될 것 같아. 어, 그분들을 위해서라도. 오늘은 많이 안 오네. 그러게요. 우리 매니저님도 사라지셨고 다 어디 가셨대?
화요일에 이런 날은 또 처음인데요. 목요일, 목요일, 금요일도 아니고 화요일에 이렇게까지 안 와주시는 건 또 처음인데, 음, 사 분 후까지, 예, 두 분 이상이 더 안 오시면은 캔슬하도록 하겠습니다. 방송 캔슬. 아, 근데 방송 캔슬한 적 전에도 한 번 있긴 해. 어. 전에도 한 번 있긴 해요. 너무 안 오셔가지고. 그때는 목요일이었거든. <laughs> 그래도 그때는 목요일이었거든? <coughs> 화요일에 캔슬이 날지는, 어, 심지어 오늘 만약에 방송을 캔슬하게 된다 그러면은, 에, 제 방송 스케줄상 두 번째 캔슬이거든요. 음, 음. 그때도 아마 두 분인가 밖에 안 오셔가지고 캔슬하셨, 캔슬했었는데, 허허, 안 돼, 안 됐다. 에다. <laughs> 에, 어쩔 수 없죠. <coughs> 가끔 이런 날도 있을 수 있는 거지. 다들 이제 바쁘시고, 아니면 뭐 이제 학교 과제라던가 아니면 뭐 회사 잔업이라던가 이런 게 있으실 수도 있는 거라. 왜냐, 칠월 내지 팔월에 이제 다들 저게 있으시기 때문에, 여름 휴가라는 게 있으시기 때문에, 음, 음, 음. 그리고 저도 당장 다음 달에 기말고사가 있고 하다 보니까, 어, 한창 바쁠 때긴 해요. 어. 오늘은 유희왕으로 괴롭히고 싶었는데 저 금제를 안 바꾼 거로 기억하고 있는데요. 제 덱이. <laughs> 제 덱이 금제가 아직 안 바뀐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어, 지금 생각났네. 어, 나 유희왕도 수정해야겠다. 어, 어, 감사합니다. <laughs> 오늘, 예, 이 분 후니까 이 분 후에 만약, 예, 방송 캔슬 되게 되면은, 어, 바로 그냥 오씨지 금제부터 일단 좀 맞춰놔야겠네요. <coughs> 저 아직도 금제가 그때 이후로 안 바뀌었거든요. 그, 저 뭐야, 심연의 수문자 금지 받았을 때 이후로 한 번도 안 바꿨거든, 안 바꿨거든요. <laughs> 곧 칠월 금제인데 칠월 금제 때 한 번 더 바꾸면 되죠. 예, 심숨자가 아마 작년 구월인가 그러지 않나요? <laughs> 어, 심숨자가 아마 작년, 작년 구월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, 심숨자 금지 먹은 게 그때 이후로 안 바꿨거든요, 덱리를. <laughs> 금제 체크도 안 했어. 심지어 뭐가 금지 먹었고 뭐가 제한 갖고 뭐가 풀렸는지. <laughs> 사월에 안 오고 일월에, 아 그래요? 일월이에요? 아 그래도 그게 일월이구나. 그나마 좀 그거구나. 어. 아, 난 그게 작년 구월인 줄 알았어. 심숨자 금제. 이야, 심숨자 금지. 음.
<coughs> 네, 그러면은 어쩔 수 없네요, 오늘. 에, May twenty-seven cancel. 몇 초 안 남긴 했는데, 에, 에, 몇 초 안 남았으니까 딱 십 분이 돼버렸네요. May twenty-seventh cancel. 네, 한 분이 모자란 관계로 예, 오늘 방송은 캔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몸도 아프신데 쉬지, 몸은 안 아파요. 놀랍게도 몸이 아픈 건 아닌데 기침이 안 멈출 뿐이야. <laughs> 에! 심지어 약 먹은 지 지금 한 시간 지났는데도 약효가 안 나타나고 있는 거라. 에 그러면은 안타깝지만 오늘 예, 방송은 인원 미달로 인해 예, 캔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세 번이라도 진행을 하면 좋긴 할 텐데, 어, 딱 세 번 한 판씩 하고 하면은 아홉 시도 되기 전에 끝나기 때문에 평균적으로는. 네, 그래서 오늘은 캔슬하도록 하고, 에, 목요일에, 예, 목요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 중에 그래도 제가 저거는 없다고는 했지만, 예, 휴방 반납은 없다고는 했지만, 아마 휴일이 다음 주, 다음 주에, 예, 화요일하고 금요일이 아마, 예, 모든 학교, 회사 이런 데가 거의 다 쉴 거거든요. 그래서 화요일이나 <coughs> 화요일이나 금요일에, 에, 어차피 저거구나. 어차피 방송을 하는구나. 어. 어차피 방송을 하는구나. 화요일 금요일은. 에, 목요일 휴방을 원래는 진행을 할 텐데, 어, 목요일에 할 수 있으면, 아니다. 다음 주 금요일에 휴방하려고 그랬구나, 나 원래. 어, 어. 수, 금, 토를 휴방을 하려고 그랬었는데, 에, 토요일 거를 목요일로 옮기고, 에, 요렇게 아무튼 간에, 예, 아무튼 간에 진행할 수 있는 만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, 휴방 세 번이 아니라 두 번으로 줄여보도록 한번 해볼게요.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죠. 네, 그러면 오늘 방송, 네, 캔슬로 해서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고요. 저는 목요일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코아 하자마자 코바 그러게요. <laughs> 이런. 네, 그러면 모두들 목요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밤 되시고 목요일에 만나요. 여러분들은 저처럼 감기 안 걸리게 조심하셔야 됩니다. 네, 감기 조심하시고 목요일에 뵙겠습니다. 어떡하메.